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농심에서 나온 큰 김치, 큰 사발면인데요. 요즘 이렇게 좀 튀김 우동도 그렇고, 이렇게 기존 거 김치 사발면 이렇게 뭐 패러디해서 좀 새롭게 만든 듯한 제품인 것 같고요. 김치 본연의 맛, 식감을 살린 아삭아삭한 생생 김치팩이 들어있다고 되어 있는데, 요런 이제 그 김치나 튀김 같은 걸 좀 업그레이드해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물 넣고 4분간 끓여 드시면 되겠고요. 자, 가격은 편의점에서 1,600원, 네, 그 가격에 구입을 했고요. 당류 6g에, 자, 그 다음에 콜레스테롤, 뭐 포화지방하고 47%, 나트륨 88% 정도 되어 있고요. 뭐 칼슘은 들어가 있는데 생생 김치팩 중국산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되어 있는데 어떤 건지 뜯어서 보도록 할까요? 김치가 2.8%, 한 3% 정도 들어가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. 자, 후첨용 김치, 큰 김치 들어가 있고요. 자, 분말 스프 들어가 있는데 분말 스프나 뭐 면발 속에 자, 뭐 햄 같은 거 이렇게 안쪽에 들어가 있고요. 면은 좀 가늘게 되어 있습니다. 저번에 김치 사발면이 좀 두껍지 않았었나? 역시 농심 거는 생라면 먹으면 맛있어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자, 여기 물 넣고 자, 4분 끓인 다음에 후첨용 김치 넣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 조리가 됐고요. 이 끓는 물 저기 위쪽에다 이렇게 요걸 올려두게 되면 조금 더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자, 김치 아삭팩 자, 넣어 있고, 자, 면은 좀 아까 가늘게 되어 있던 거고요. 자, 이쁘게들 잘 나와주세요. 야야야야야, 건더기가 저기 빠졌어. 햄 건더기가. 자, 저거 안 먹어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우선 저거 후첨 스프 넣기 전에 한번 그냥 먹어봅시다. 짠, 짜자잔. 후첨 스프 넣기 전에는 어떤 맛일까요? 김치 맛이 별로 안 납니다. 뭐 개운하거나 시원한 느낌 뭐 별로 없고요. 그냥 일반적인 라면 느낌 이고요. 어떻게 보면 육개장 사발면 뭐 그런 정도 느낌? 면발은 좀 육개장 면발보다는 좀 살짝 두꺼운 듯한 느낌. 뭐 그렇다고 뭐 그 면발이 두꺼운 제품은 아닌데 육개장 사발면보다는 조금 두꺼운 느낌이 나고요. 자, 생생 김치팩 따뜻하게 되어 있는데, 자, 넣어서 먹어봅시다. 자, 이렇게 넣게 되면 참 마법같이 맛이 싹 변하죠. 자, 이런 제품들 액상 스프나 아니면은 뭐 심지어는 뭐 후첨 스프 하나 넣었다고 해가지고도 맛이 싹 변하기도 하는데, 자, 이거 넣고 자, 비벼서 다시 한번 먹어봅시다. 김치가 그냥 거의 생으로 들어가 있는 거죠. 네, 생으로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, 자, 그냥 먹어봐야겠다.
뭐 새큼한 정도까지는 아니고요. 볶음김치 같기도 하고 좀 익은 듯한 느낌. 따뜻하게 <laughs> 돌렸었구나. 저 위쪽에 돌아서. 자, 국물이 어떻게 변했을까요? 살짝 좀 빨갛게 좀 변했는데, 어우, 그 김치 사발면 같은 경우 드셔보시면은 그냥 국물 자체에서 시원한 느낌이 나는데, 이거는 지금 그 김치 자체를 넣으니까 좀 걸쭉한 그 맛이 그 집에서 김치 넣고 끓이는 그 김치 국물을 좀 벗어 먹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뭐 면발은 큰 차이 없는데 국물 자체가 기존의 그 김치 그 느낌하고는 많이 다르고요. 그 집에다가 그 집에 있는 김치 국물이랑 김치랑 같이 해서 넣어서 그렇게 끓여 먹는 느낌인데, 뭐라고 그럴까? 그 술 드시고 나서 아침에 해장하실 때 아니면 얼큰한 김치가 생각나실 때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육개장과 비슷한 거 김치 사발면 있잖아요. 농심 거. 그거 같은 경우는 그냥 국물 맛이 시원하다 그 정도인데, 이건 좀 깊은 맛이 좀 나는 것 같네요. 저도 이렇게 뭐 김치 같은 걸 별로 좋아하지는 않아가지고 김치는 겉절이 정도만 좋아하는데 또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국물 맛이 얼큰하고 깊어서. 자, 앞으로 요런 이제 점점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 보니까 앞으로 이렇게 액상스프나 뭐 그런 거 이용해서 자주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. 그 얼마 전에 그 세븐일레븐에서 동원 참치 그 제품 나오면서부터 참 국물 맛이 괜찮은 제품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고요. 이 제품도 그런 제품 중에 하나인데, 자, 여러분도 한번 기회 되시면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우리 술 한잔 했더니 해장이 좋네. <laughs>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